참예수님, 네, 어, 제이슨티비 천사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제이슨티비의 제이슨 미카엘입니다. 네, 저희 채널의 구독 버튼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어, 가입 버튼이 새로 생겼죠. 어, 저희 채널에서 멤버십 가입 기능이 활성화가 되었습니다. 어, 제이슨티비 멤버십 가입을 하게 되면 이제 되시면 정기적으로 제이슨티비를 후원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이제 활성화가 되었다라는 뜻인데요. 여러분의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이슨티비는, 제이슨티비 멤버십은 어, Public, Supporters, Patron, Guardian, 왼손 이렇게 다양한 후원 형태로 저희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멤버십 가입을 하게 되시면 저희가 어, 비공개 영상, 뭐 비하인드 영상이라든지 이러한 영상들을 함께 즐길 수 있도록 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의 소중한 후원 금액이 어, 필요한 곳에 사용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 자신은 좀 많이 부끄럽지만 어, 마음은 드높고 당당하게 여러분의 많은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이슨티비는 평신도와 예비신자들의 기도와 묵상을 함께 해왔고 한국 내 가톨릭 선교 일선에서 미약하나마 그 역할을 해왔습니다. 어, 묵묵히 그리스도를 향해 걸어가고 있는 우리 성직자분들 그리고 가톨릭 관련 기관들의, 어, 기관들에 대하여 저희가 영상 혹은 이제 음향 편집 그리고 통번역 관련 재능 기부도 진행을 해왔고요. 또 채널을 통해 창출된 수익의 대부분을 우리 사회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가톨릭 신자와 신자들과 약자들을 위해 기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힘든 삶 속에서 함께 걸어주시는 주님을 느끼는 행복한 순간순간이 되시기를 어, 성령과 함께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멤버십 가입 고개 숙여 부탁드리겠습니다. 평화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제이슨티비의 제이슨 미카엘이었습니다.